안녕하세요. 갑자기 혼자 일본을 가게 됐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설레는 마음을 안고 공항에 왔습니다. 이제 수속을 밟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선글라스를 구경하다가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한정화 세상. 오랜만에 대한항공을 타는데요. 마일리지가 있어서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생각보다 일본 날씨가 좀 더운 것 같아요. 기모 후드티를 입었는데 너무 덥네. 수속을 마치고 짐을 찾으러 왔습니다. 철도를 따라 가라고 했으니까 스카이라이너 타러 갑니다. 공부디.
5番線のスカイライナーは Departing at 1:39. Please board the train now.
스카이라이너에 탔습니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利用にはあらかじめお買い求めになりました座席。
日本
Always
어,
Sorry, this ticket is subway station only, not here.
예. 아, 우에노? 이케부쿠로.
Oh, station.
One ticket. 예. 귀엽다, 귀여워. 여기서는 교환이 안 된대서 1회권을 샀습니다. 이소희 만나러 가볼게요. 이케부쿠로 야마노테 라인. 스위치 11번으로 가라는 건가? 이케부쿠로.
優先席を必要とされるお客様がいらっしゃ次は池袋、池袋、お出口は左側です。
드디어 이소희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고생했다, 정아야. 여러분, 혼자 이케부쿠로까지 찾아왔습니다. 이소희가 나오기로 했는데 지금 이 안에서 이소희 찾기가 지금 또. 아, 이소희다! <laughs> 야, 너무 안 먹어 하는 거 아니야? 너무 배가 고픈데 지금 백화점에 데려와서 눈 돌아가게 하네요. 너무 더워. 나 지금 기모 입었는데 일본 왜 이렇게 더워?
미쳤어, 오늘 너무 더워.
원래 유명한 케이크집이라고 해요. 줄 선 거 봐.
못 가겠다, 야.
이렇게 현지 맛집을 알려달라고. 난 그걸 원한다고. 야, 너는 뭐 밥도 안 먹냐?
나 집에서 시켜 먹는.
뭐야, 분위기 너무 좋네. 원래 여기 메트로폴리탄에서 묵으려고 하다가 시부야 토부 호텔로 정했습니다.
편의점 많이 가잖아.
편의점에서 많이 사 먹더라. 야, 근데 길이 되게 깔끔하다. 정차된 차가 없어서 그렇다고? 혼자 얼마나 할 말이 없었는지. <laughs> 일본은 진짜 골목이 굉장히 깔끔하네요. 오랜만이에요. 감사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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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개냥이야?
우리 애들 다 개냥이지.
진짜?
이쪽 손, 이쪽 손, 손, 이쪽 손.
대박. <laughs> 아, 예뻐.
이쪽 손, 손,
오, 개냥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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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개냥이 친구들. 오. 긴장한 거 아니야, 이렇게 세우면?
거기 만져달라.
여기?
응.
아.
이렇게 만져줘, 이렇게.
이제 외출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서로 급피라 어딜 갈지 몰라가지고 키치조지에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완전 옛날 거 아니야?
옛날 거야.
어쨌든 너무 안 알아보고 와서 친구가 도쿄책을 건네줬어요.
참.
도쿄 낱낱이 알아보겠어. 야, 글이 너무 많잖아. <laughs>
옆에 잘 봐줘야 돼, 차 안 오는지.
일본 냄새. 좋네요.
그것도 40분이나 걸리네.
내가 유일하게 알아보는 게 키치조지.
어디 갈지만 정했어.
키치조지? 지금 검색해보도록 할게.
여기는 키치조지 없어.
알았어, 찾아볼게.
옛날 거라.
지금 뭐 차? 고속도로야? 하이패스? 달려! Volume up! 그래 좋구만. 저희는 키치조지에 왔습니다. 저녁까지 아마 먹고 들어갈 것 같아요. 친구랑 오랜만에 수다 떨고 도쿄에서 만나니까 진짜 너무 좋습니다. 백화점에 들어가? 아하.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가
고디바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앞에 있는, 요 앞에 거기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지금 여기 줄 서 있는 거야. 거기 들어가려고.
여기?
응, 저 앞에 멘치카츠, 멘치카츠라고.
뭐 파는데? 멘치카츠가 뭐야?
민치 알아? 민치. 그 소고기 다진 거.
아, 냄새 미쳤다.
붕어빵집 유명해.
<laughs> 뭐야, 다 알고 계시면서.
여기 내 살던 동네잖아. 여기도 줄 서 있네?
뭔데?
택배빵, 이런 빵.
오케이. 배고프니까 다 맛있어 보여. 일본은 벌써 크리스마스 준비가 한창이에요. 여기 한 줄 문화예요?
네.
아, 반대쪽이네?
한국은 오른쪽에 있나?
<laughs> 저런 거 좋아. <laughs> 좋아? 나도 좋아. <laughs> 아, 빈티지. 빈티지 또 환장하는데, 이거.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야. 이쁘다, 여기. 헉, 스타벅스다. 좀 멋있는데? 여기 빈티지 골목인가 봐. <laughs> 공원 앞에 이런 분위기 너무 좋다.
여기가 공원이야.
여기야? 너무 좋은데?
예약 안 했다고 나가야
여기 교자 파는 데야?
아니, 그자 아니.
아하, 맛있겠다.
여기는 예약인가 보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6,800. Good? <laughs>
아, はい、わかりました。
왜? 너무 오래 기다린대?
예약,
저희는 굴을 먹으러 왔습니다.
まずこの全部盛りを투차 콜라 복숭아 주스.
全部盛り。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さんファースト全部に。
これが一番じゃあこれからこう。
はい、一番濃いです。はい。
뭐라고 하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거를 마지막에 먹는 게 creamy하게 끝난다. 그래서 이렇게 먹는 게.
오케이.
나는 타바스코를 뿌려버려.
짠. 너무 순식간에 다 먹을 것 같아서 지금 참고 있어. 뭔지 알지? 저희가 먹고
너무 너무 개눈 감는
<laughs> 30분 만에 나가야 돼서 어쩔 수 없습니다. 나 되게 맛있는 막 야끼소바 막 이런 것도 먹고 <laughs> 비웃는다.
어린애들 먹는 거야. 대학생들, 자취생들 먹는.
무슨 소스예요?
명란 포테토 섞었어. 그래서 먹는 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양이 미쳤네요. 김정아는 흔쾌히 오케이 한 거야. Last one. 일반 환갑이. 아, 일본의 밤거리. 아. 분위기 좋다. 약간 종로 3가 같아. <laughs> 너무 특이하다. 와. 베트남 맥주거리에 온 기분이에요. 분위기가 좋은데? 그래, 맞아. 구경, 구경. 구경. 베스 그거야?
화장실 밑에 까는 거랑 뭐 수건이랑. 아, 지금 오늘 다 사고 싶어.
그니까 <laughs> 주부다 주부, 그지?
요리도 안 하면서.
난 사갈 수 없으면서. 어머야, 너무 귀엽다. 26,000원이야. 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소주잔에다가. <laughs> 미쳤다리. 되게 가벼워, 보는 것보다. 만져봐.
보는 거랑 비슷해.
<laughs> 키치조지에서 저녁을 먹고 구경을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7시 55분밖에 안 됐는데 하루를 마감해야 될 것 같은 이 어둠은 뭐죠? 너네 너무 귀엽다.
깨미 귀엽대. 맛있죠? 맛있죠?
눈 엄청 크다. 잠깐 쉬었다가 저녁을 2차로 먹으러 갑니다. 지금 가는 곳은 야키니쿠 집이고요. 고기를 좀 먹고 힘을 내볼까 합니다. 도착! 유소희 따라서 왔습니다.
김치 먹을래?
김치?
김치. 김치.
야미 야미.
맛있어?
Good. 간이 엄청 잘 돼 있다.
네.
우설입니다.
여기다 구워줘.
좋네. 안녕.
ポン酢だれもわさびの方。
폰즈나 와사비 먹으래?
어떻게 알았어?
알아도 폰즈 와사비 이래서. 하나는 레몬, 하나는 와사비에 먹어야 돼. 맛있겠다. 이번에는 레몬 폰즈에 찍어서. 왜 먹으니까 상큼하다.
제 갈비, 등심, 갈비. 조금 달라. 조갈비, 조갈비.
갈비살 먹어볼게요. 불향이 장난 아니다.
아들가 다 아들.
맛있겠다. 등심 데스네. 저녁을 먹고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쉬다가 자야지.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근데 너네 너무 귀엽다. 언제 딴 친구들? 지금? <laughs> 아, 손톱 아파. 알았어. 알았어. 언제 또? 내용. 내용. 내용.